최원영 목사의 마음 세우기 5분 백신 24회 디테일의 힘. 사소한 행동에 인격이 묻어납니다. 우리는 큰 것만 잘하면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작 큰 것은 아주 사소한 것으로부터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아주 작은 구멍이 결국에는 뚝 전체가 무너지는 결과로 이어지지요. 말하는 것은 밭에 씨앗을 뿌리는 것과 같습니다. 하루에 2만 5천에서 3만 마디씩 말을 한다고 합니다. 모든 말은 좋은 열매든 고통스러운 열매든 그 결과가 있습니다. 그 결과는 전적으로 자신이 뿌린 말의 씨앗입니다. 말은 최대한으로 긍정적인 모습을 담아야 합니다. 축복이란 라틴어로 benedictio입니다. 그 뜻은 bene 좋게, dicere 말하다. 그러니까 좋게 말하다, 이것이 축복입니다. 축복이란 상대방에게 좋게 긍정적으로 말하는 것입니다. 말 한마디란 작가 미상의 시가 있습니다. 부주의한 말 한마디가 싸움의 불씨가 되고 잔인한 말 한마디가 삶을 파괴합니다. 쓰디쓴 말 한마디가 증오의 씨를 뿌리고 무례한 말 한마디가 사랑의 불을 끕니다. 은혜스러운 말 한마디가 길을 평탄하게 하고 즐거운 말 한마디가 하루를 빛나게 합니다. 때에 맞는 말 한마디가 긴장을 풀어주고 사랑의 말 한마디가 축복을 줍니다. 작은 언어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기도 하고 희망의 불씨를 끄기도 합니다. 우리들의 언어 속에 축복의 씨앗이 많아져야 합니다. 작은 언어가 결국에는 자신의 인격과 행동이고 믿음이 됩니다. 예수님은 삶의 아주 작은 차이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5장 31절 이하에 보면 인자가 구름 타고 자기 영광 가운데 오실 때에 의인과 악인을 구별한다고 합니다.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기준은 아주 간단합니다. 사소한 것에 의해서 구별이 됩니다. 양은 오른편으로 들어가고 염소는 왼편으로 들어갑니다. 이 비유의 결론이 아주 간단합니다. 천국을 상속받는 사람들은 내가 주릴 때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물을 주었고 병들었을 때 돌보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옥으로 들어간 사람들도 똑같이 했습니다. 그런데 천국에 들어간 사람이나 지옥에 떨어진 사람들이 똑같이 섬겼습니다. 그런데 왜 이런 차이가 났을까요? 천국으로 들어간 사람들은 대가를 계산하지 않고 섬긴 것입니다. 그러나 지옥에 들어간 사람들은 자신에게 이익이 되는 사람, 명예가 주어지는 일에만 자신의 시간과 물질과 관심을 쏟았습니다.
이 차이가 천국과 지옥으로 결정된 것이지요. 다윗의 행동과 인격을 보면 다윗의 사람 됨됨이가 아주 훌륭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다윗을 사랑하시고 그와 일생 동안 동행했습니다. 다윗을 죽이려고 찾아온 사울의 겉옷자락만 베었습니다. 다윗이 사울왕의 겉옷자락을 벤 것을 마음에 찔림을 받을 정도였습니다. 다윗은 자기 사람들에게 기름 부음을 받은 사울을 해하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이것이 다윗의 인격이요 신앙의 깊이입니다. 다윗의 이런 모습을 보고 하나님은 다윗에게 반했습니다. 그래서 그와 아들들에게 영원한 왕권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하나님도 다윗의 세심한 성격에 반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참으로 인간답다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목사답다는 말은 목사로서 인격과 신앙과 삶이 일치하는 모습을 볼 때 답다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아버지답다, 남편답다, 아내답다, 어머니답다. 답다라는 말이라는 것은 그 사람의 위치를 잘 인격적으로 소화해내는 교양과 능력을 말합니다. 자신의 이름을 찾는 것이 축복입니다. 큰 것이 환영받는 사회입니다. 그러나 교회는 작은 것의 가치를 소중히 여기고 담아내야 합니다. 교회 개척을 시작할 때 나는 한 영혼만 교회에 앉아준다면 그 한 영혼을 위해서 교회를 지키겠다고 말하면서 시작했습니다. 늘 교회는 한 명 이상이었습니다. 그래서 행복했습니다. 사람의 숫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허름한 한 작은 자를 위해 눈물로 밤을 지새우며 애절하게 기도하고 있는가라는 질문을 자신에게 자주 던져봅니다. 교회는 한 사람의 영혼을 붙들고 씨름하는 곳이지요. 기본을 무시하고 무엇인가 하려고 하는 것은 바벨탑으로 귀결됩니다. 기드온의 300명의 용사를 선택할 때 물 마시는 모습으로 선택했습니다. 우리들은 물을 어떤 모습으로 마시든지 그것이 중요하겠는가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물 마시는 모습 속에 용사의 모습이 담겨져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300명의 용사를 통해서 기적을 만드셨습니다. 영적 전투도 마찬가지입니다. 두려운 자, 준비되지 않은 자는 하나님 나라에 결코 합당하지 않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작은 것의 차이를 과소평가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